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또 8월 2일 8월 1주차 CM아지트 업데이트 뉴스가 나왔네요. 자, 서머 페스티벌 2주차 이벤트 3종과 썬더 시즌 패스가 나온다고 하네요. 채팅 시스템 편의성 개선, 별건 없는 것 같은데? 자, 스킬 북 판매 이벤트 해가서 발록 서버에서 클래스별로 영웅 스킬 1종으로 획득할 수 있는 스킬 북 상자를 명예 코인 상점에서 판매합니다. 아, 이거 180만 개인가? 맞죠? 이거 180만 개로 파는 거 아니야. 전설은 안 주는 것 같고 어떤 게 나올지는 아직 명시는 안 돼 있어. 자세한 내용은 당연히 업데이트 노트 통해서 나오니까 오늘 새벽 4시 반에 업데이트 점검 들어갈 때 그때 딱 공개가 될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진짜로 여러분들이 말씀하고 계신데 스킬 북 판매 이벤트로 혹시 법사 이뮨 나오면은 난리 나겠다. 대신 만약에 나는 이러고 싶어. 밸런스 잡으실 거면 만약에 법사 이뮨 주고 쿨하게 180만 명코 총사도 뮨부 주세요. 그러면 총사 뮨부 줘야지. 뭐 대핑 이런 거 필요 없어. 난 솔직히 뭐 래피드샷 트루퍼 이런 거 필요 없어. 뮨부 주세요. 뮨부. 그러면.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거 법사 이거 뮨 줄 것 같긴 해. 안 줄 것 같아요? 아 그래? 하기사 지금 뮨 가격이 완전 금 가격이라 솔직히 말해서 우리 서버에서 108 뮨 안 배운 사람 중에서 180만 명코로 추가로 뮨 배울 법사가 없어요. 뭐 있을 수도 있겠지. 뭐 이게 쌈짓돈 숨겨놨다가 어씨 180만 명코야, 이건 사야 돼 그러고 어머 이건 사야 돼 그러고 사실 수도 있는데 지금까지 봤을 때는 이거 내도 안 살걸? 없어. 살 사람이. 법사 랭커도 없고. 근데 이게 중요한 건 이거지. 뭐랄까 약간 자괴감이 들 수도 있어요. 40만 50만 다이아에 사셨던 분들은 60만 다이아 막 이렇게 사셨던 분들은 180만 명코로 나오면 멘탈 나가지. 그래서 요번 스킬 북 판매 이벤트로 법사의 이뮨투함을 보급한다는 아닐 것 같아. 그건 아닐 것 같아. 180만 명코면 현금으로 한 200만원 돈 좀 안 돼요. 코인 1당 현금 1원이라고 봐도 될 정도의 그런 저기가 있거든, 시세가. 요번에는 아닐 것 같고 뭐 각 클래스별로 조금 중요한 가장 중요한 스킬 하나 정도 이렇게 좀 줄 것 같은데 법사는 사실 제일 중요한 게 뮨이긴 뮨인데, 야 근데 법사 뮨 줄까 과연? 아, 근데 총사는 뭐 줄까? 제가 총사니까 일단 기사 같은 경우는 뭐 카베 정도 주면 너무 좋지. 뭐 샤퍼텍도 나쁘진 않겠다. 뭐 리덕션 아머 베테랑 요런 것도 예전에 팔았던 적이 있고. 그리고 사신 같은 경우도 0카베 주면은 진짜 너무 너무 좋죠. 0카베. 데스크리티컬 레퀴엠 정도? 0스킬? 요정은 뭐 딱히 영스킬 뭐 아쉬울 거 없어가지고요. 요정들은 뭐 대충 뭐 아무거나 놔도 될 것 같고. 난 솔직히 내가 지금 총사잖아. 내가 지금 필요한 거는 진짜 뮨부야. 우리 연합에서 필요한 건 뮨부입니다. 다른 거 아니에요. 뭐 다른 거는 뭐 래피드샷 트루퍼 나오면은 뭐 이제 가격 떨어지기 때문에 사면 되는 거고. 대핑도 나쁘진 않겠다. 대핑 먹으려면 우리 연합에서 너무 오래 걸리니까 대핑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뮨부이지 않을까. 그 법사들 자꾸 까부는 거 진짜 그냥 아우 그냥 주문 못 외우게 그냥 입 꼬매버리고 싶거든요. 아 근데 사일런스 탄이 없어져갖고 그 입을 못 깨매버리네. 근데 뮨부 있으면 법사들 찍소리도 못해. 총사 앞에서 어휴 어휴 총사님 죄송합니다 이러고 바로 무릎 꿇어. 몹 한 마리만 잡아도 될까요 총사님 죄송합니다 이러면서. 아, 근데 요즘에 캔슬 너무 안 들어가니까 뮨 믿고 까부는 거 보면 진짜 꼴보기 싫어 죽겠어 그냥. 뭐 여러가지 영웅 스킬들 바라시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혹시 발록 서버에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스킬 북 판매 이벤트에서 어떤 영웅 스킬을 팔았으면 좋겠습니까? 우리 여러분들 자기가 하는 클래스 중에서 어떤 스킬 북. 근데 이거 본서브는 안 하나? 본서브는 안 해요? 본서브는 안 하나 본데. 자, 성혈의 위험은 이제 넘어갔고. 아니 근데 이거 나 그 저 뭐지? 발록 서버 공성 보신 분 있나요? 저는 이제 방송을 안 틀어갖고 우리 팬분들은 못 봤을 수도 있는데, 발록 서버의 라인이 저희 그 용르사조직혈이랑 상대방 포세이돈혈 요렇게 있는데 둘 다 못 먹었어요. 못 먹었는데 그 먹으신 분 혈맹 이름이 우주정복인가 그러실 거예요. 군주님 아이디가 이세계. 근데 이게 형들 공성에 참여한 것 자체만으로는 적혈로 간주될 수밖에 없는 거거든. 그러니까 뭐 포세이돈 혈이냐 뭐 용르사조직 혈이냐 그게 아니라 제3의 적으로밖에 간주를 할 수밖에 없어. 거기에 다 공성 선포하신 먹자혈 모든 결. 아, 근데 요즘에 이게 참 애매한 게 뭐 그 군주분은 뭐 그런 말을 생각 없이 할 수는 있겠지만 근데 진짜 그 혈에 혈 가입하시는 중립분들이 있어요? 그거 감당 될래나? 뭐 거기 뭐 공성 성 던전 이용하려고 혈 가입했어요, 버프 좀 먹어보려고 혈 가입했어요가 문제가 아니라 적대가 올라갈 거야. 보이면 다 죽일 건데 감당이 되나? 근데 웃긴 거는 여기가 또 BJ 서비잖아. 분명히 본인이 이 성혈에 가입을 하고 적대가 걸려갖고 맞는 건데 분명히 또 뭐라 할 거야. 아씨, 뭐 품어 BJ들이 막 뭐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뭐 분명히 그런 정치질을 할 거란 말이야. 근데 이게 맞는 거예요? 아직은 뭐 제가 뭐 저기 본 건 아니라서 아직은 모르겠는데, 근데 아마 내가 봤을 때는 중립분들 진짜 중립이라면 그냥 중립편에 계시는 게 낫지, 괜히 이런 데 껴가지고 막 코 끼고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 아니 그 책 전체 보면서 좀 답답하더라고. 아, 이건 좀 선 넘는 거 아닌가. 아, 안 일어났어요 마진콜이요? 그럼 다행이야. 아니 그날 저 혈탈할게요, 혈가입 좀요 이런 분들이 막 있어갖고 한 줄 알았어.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BJ들은 또 중립분들 때리는 거 약간 좀 눈치 봐야 되니까. 아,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는데. 아무리 시스템이 좋고 뭐 해도 이게 게임 세계관 자체에 룰이 있는 건데. 뭐 어쨌든 성혈의 위험, 아, 좀 아쉽습니다. 뭐 어쨌든 다음 주 요번 돌아오는 일요일 날도 성 공성이 있으니까 그때 한번 더 기대해 보시죠. 요번에는 뭐 이게 적혈에서 들으면 정신승리라고 할 수 있겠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그래도 목표 달성은 했어. 포세이돈 혈이 당연히 먹을 줄 알았거든요. <laughs> 아, 미안해. 우리 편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제 입장에서는 저 혼자 분석을 해봤을 때, 야, 이거 진짜 적혈에서 실수하지 않는 않는 이상 이거는 뺏길 것 같다. 전력상의 차이가 있다라고 좀 생각을 했는데 정말 다행히도 적혈에서 약간의 좀 실수가 있었고 우리 쪽에서는 정말 열심히 해서 모든 분들이 열심히 하셔가지고 겨우겨우 막아내긴 했어. 자, 어쨌든 뭐 그렇고 최초 성혈이라는 자긍심과 명예를 가리기 위해 성혈 혈맹원 용사님들께 특별한 호칭 활성화할 수 있는 승리의 증표가 지급이 됩니다. 그래서 호칭이 스턴 내성, 홀드 내성. 아, 이거 진짜 좋다. 그리고 사실 여러분들 여태까지 이거 그림리퍼 서버에서도 이런 호칭이 있었어요? 그림리퍼 서버에서 이거 성혈의 위험 호칭이 있었어요? 없었지. 아, 이건 솔직히 리니지M 하는 사람들 입장에선 이거 한 번 달아보는 거는 솔직히 소원일 것 같기도 합니다. 나 다른 건 모르겠어. 뭐 다이아고 뭐고 그런 걸 떠나서 그냥 이거 한 번 달아보고 싶다. 아, 이세계님 졸라 좋겠다 진짜. 아, 성혈 가입하자고? 내가 <laughs> 용르사조직혈 버리고 제3의 세력으로 내가 가자고? 아이, 그건 난 못하지. 의리에 죽고 의리에 사는데. 자, 리니지 5주년 기념 두 번째 커뮤니티 이벤트 군주의 일기보상 해가지고 뭐 버모스 소환 등장합니다. 이벤트 당첨 혈맹이 속한 서버에 버머스가 등장한다고. 도원결의 호칭 지급도 준다고 하네요. 지나온 세월 숱한 추억과 무용담을 쌓으며 함께 미래를 그려가는 용사님들의 이야기가 깃든 봉숭아 인벤토리 보유 시 도원결의 호칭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방어구 이방의 사냥 리더길 뭐 괜찮네요. 근데 이거는 당첨된 사람만 주는 거 아니에요? 당첨된 서버? 군주? 그런 거 같은데? 뭐 저거는 뭐 저는 뭐 해당 사항 없으니까 일단 넘어갈게요. 자, 채팅패 시스템 편의성 개선. 채팅 시스템을 더욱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편의성이 개선됩니다. 슬래시와 알파벳 또는 한글 자음 모음을 조합한 오! 이거! 이거 그 옛날 그거 아니야? 슬래시 이거 옛날 피니지 게임 맞지? 오, 그럼 슬래시 전체 채팅하면은 저거 되는 건가? 잠깐 이거 좀 볼게요. 자, 문자 리스트 U나 여, 그러니까 연합의 여, 여나 U가 똑같은 저기 그거네요. 키네요. 해가지고 슬래시 U 하면 연합 채팅되고 슬래시 T 하면은 월드 서버, 인터 서버, 서버 채팅. 자, 그리고 리을이 F, 연맹, 지읒, W, 귓속말. 슬래시 G, 슬래시 W, 슬래시 누구 이런 거 안 나오나 진짜. <laughs> 이거 갬성, 이거, 아, 이거는 별거 아닌데, 옛날에 해줬어도 되긴 된 건데, 뭐, 옛날 됐다나 지금 됐다나 어쨌든 뭐, 이거 되는 거에 있어서는 솔직히 PC 리니지부터 해오셨던 피니지 출신 여러분들한테는 또 하나의 갬성을 자극하네요. 슬래시 P, 파티창, 슬래시 R, 귓속말, W가 귓속말이고 R이 귓속말 대답이구나. G, 혈맹, 히읗, 미음 전체, 그 다음에 S가 흰색, 일반 글씨. 오, 아, 이거 갬성 괜찮네. 옛날에는 진짜 이게 시스템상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시대여서 저기가 됐고, 이제는 버튼식으로 다 바뀌었잖아요. 야, 씨, 재밌네. 채팅 아이콘 채팅창 출력 시 바로 채팅이 가능하도록 변경됩니다. 채팅창 출력 후 내용 입력해주세요. 영역 클릭해야 내용 작성 가능.
채팅창 출력 후 바로 내용 작성 가능하며 채팅 영역을 변경해도 즉시 입력 가능. 자, 서버 이전이 나오네요. 혈맹 월드 서버 이전. 혈맹이구나. 개인 이전은 아닌 건가? 캐릭터 월드 서버 이전. 캐릭터 월드 서버 이전이 8월 5일 금요일부터 토요일. 아, 요번에 나오네. 금토. 금토 나오네요, 요번에. 아, 요번에는 이거 무조건 해야겠다, 여러분들. 이거 안타라스 마갑주. 이거 안타라스 완력으로 좀 바꿔놓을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패키지 있네요. 저번주 패키지, 그러니까 주말 패키지 말고 수요일날 나왔던 주중 패키지 같은 경우는 좀 실망이 좀 컸죠, 여러분들. 요번에는 한번 보겠습니다. 이프리트 보급상자에 갖고 본섭, 그림 리퍼랑 발록 서버 제외된 본섭, 계정당 8회 구매 가능 본섭 패키지가 최상급 패키지 선택상자 1개, 그 다음에 명예코인 상자 3개, 퓨엘릭서 상자 2개. 오, 야. 이번에 괜찮은데? 짱짱한데? 이거 2000 다이아겠지? 뭐 더 비싸진 않을 거 아니야. 그리고 이프리트 증표가 있는데 요거는 제작인지 기간제 컬렉인지 영구 컬렉인지 밑에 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그림리퍼랑 발록이 이제는 따로 따로가 아니라 패키지가 합쳐졌어요. 그림리퍼랑 발록이 똑같이. 발록에서도 이제 신비팩 판다. 이제 1일 패키지로만 파는 게 아니라 주 패키지로도 판다. 이제 드슬 뽑는 거에 조금 더 진입 장벽이 낮아졌다. 내가 이걸 기다리고 있었지. <laughs> 합리적 존버 과금. 자, 드디어 나왔네요. 이거 이제 매주 나올 거야, 여러분들. 주말에도 나오고 매주도 나오고 뭐 1일 패키지로도 나오고 뭐 계속 나올 겁니다. 그래서 약간 좀 영웅 변신이나 그리고 영웅 변신 중복 만들어서 드슬 가는 진입 장벽이 좀 낮아질 테니까 발록 서버, 그림리퍼 말고요. 그림리퍼는 옛날부터 있었죠. 발록은 이제 나온 지 이제 두 달 다 돼가니까 슬금슬금 나오네요, 이제. 자, 그 다음에 명코 상자 3개. 요거 명코 상자 3개는 위에 보셨듯이 영웅 스킬 그 이벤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 아마 내일도 다 살 것 같네요. 퓨엘릭서 상자 추가로 2개 있고. 자, 밑으로 내려보자. 아, 이번에 제작 리스트입니다. 본서 증표 2개로 퓨엘릭서 상자 1개 만들 수 있고 총 4개 만들 수 있죠. 그 다음에 증표 4개로 최상급 뽑기 팩 1개, 2개 만들 수 있다. 요번엔 퓨엘릭서 좀 해야겠다. 자, 그 다음에 그림리퍼랑 발록 서버는 2개로 퓨엘릭서 상자 4개로. 오! 성공시 도펠갱어 목걸이라고? 실패시 명예코인 상자 2개. 둘 다 실패해도 명예코인 상자 4개는 준다는 거네. 퓨엘릭서 상자 4개를 포기하고 명예코인 상자 4개. 성공하면 떡상이고. 이게 요즘에 신기한 게 예전에는 이렇게 제작 증표를 통해서 제작 리스트, 확률 제작을 통해서 성공을 할 시 각인으로 줬어. 난 저번 주에도 각인이 안 써 있었지만 난 응당 각인인 줄 알았거든. 래피드샷 트루퍼 영웅 스킬들이. 근데 그거 비각인이더라고요. 근데 지금 도펠갱어 보스의 목걸이도 각인이 안 써있어요. 그렇다면 이게 무슨 말이냐? 얘도 비각인일 수도 있다라는 소리야. 그럼 그림 저가 이제 발록 서버에서 만약에 한다, 그럼 퓨엘릭스 상자 4개를 포기한다 하더라도 아마 이거 둘 다 도전해보지 않을까. 그리고 목걸이가 만약에 신서버에 풀린다? 그림리퍼 서버는 내가 가격 얼마인지 몰라요. 그림리퍼를 안 하니까. 발록 서버는 풀리면 이거 이따 몇십만 다이아나 할 것 같은데? 스턴 내성 7%가 달려있어가지고 이게 꽤나 좀 크죠. 스턴 적중을 맞출 수 없는 현재 상황에서 이거는 좀 큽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는 전 또 다 사야 되네요. 일단은 신서버 같은 경우는 신비팩이랑 퓨엘릭서 상자, 명예코인 상자 뭐 하나 거를 타선이 없을 정도로 다 필요한 재화들이고, 신서버 같은 경우는 이번에 다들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제가 신화 변신 가고 있기 때문에 최상급 뽑기팩 때문에라도, 그리고 앞으로 이제 금방 나오지 않을까? 이제 나올 시기가 돼갖고 뭐 클래스 리부트를 통한 클래스 체인지 뭐 등등등 뭐 신규 클래스가 나온다 고 보여지기도 하고, 뭐 어쨌든 뭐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명예코인 상자도 필요하단 말이야. 그리고 지금 구서버 제가 퓨엘릭서 하프헬릭이라고 하죠. 하프헬릭도 다 완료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사실 신서버 말고, 신서버는 거를 타선 없고, 제 입장에서 본서버도 사실 거를 타선이 없어도 다 필요해. 이거를 각각 낱개로 사면 너무 비싸가지고 이렇게 패키지로 나올 때나 좀 사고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 도건이한테는 이번 거는 가성비가 저한테는 괜찮습니다. 본인한테 필요한지 필요성 잘 따져보시고, 아 이거 내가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자 3번 3번 4번 고민해보시고 그러고 나서 괜찮은 것 같다 라고 하시면 그때 구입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알아봐야 될 거, 스킬북 판매 이벤트 이따가 새벽 4시 반에 여러분들 발록 서버에서 플레이하시는 분들은 과연 내 클래스의 영웅 스킬 하나를 얼마에 파는 것인가, 그리고 그 스킬이 어떤 영웅이신가, 그런 것만 좀 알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새벽 4시 반 그렇게 보시면 끝. 나머지는 뭐 딱히 전달할 내용이 없어요. 그냥 이런 두런두런 얘기하고 말았네요.